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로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8절에서부터 22절까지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28장 10절로부터 22절 말씀을 본문으로 주께 가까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코로나19 시절을 지나면서 전에는 상상만 했던 비대면 수업, 비대면 상담, 비대면 진료, 그리고 비대면 예배 등을 경험했습니다. 상상은 했지만 이렇게 빨리 현실이 되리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먼 미래의 이야기이거나 실현되지 않을 에피소드쯤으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참으로 엄청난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도 몇 년 전에는 변화 예측도 가능했고 변화의 속도에 적응할 만도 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이후의 세상은 그 변화 속도가 너무도 빠릅니다. 어지러울 정도로 빠릅니다. 적응하기도 전에 바뀌니 말입니다. 이렇게 지난 몇 년 사이에 나타난 세상의 변화 속도는 어지러울 정도입니다. 이런 시대의 변화에 교회라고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교회도 이 빠른 변화에 소용돌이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예배당에 안 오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당연히 교회의 역동성에 급격한 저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화 타이타닉에서 본 침몰하는 배, 그리고 허둥지둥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현재의 교회의 모습이 오버랩하는 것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현상은 우리 신앙인에게 어떤 메시지일까요? 지구 종말의 임박, 주님 재림의 가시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닙니다. 종말도 재림도 아닙니다. 그럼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본문의 이야기는 야곱이 형 에서의 살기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던 길에 만난 사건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만난 사건입니다. 사실 야곱의 위기는 자초한 것이지만 이렇게까지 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리브가의 강권함에 시작한 일이긴 하지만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여 장자권을 갈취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난리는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일 것이라는 예상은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상 밖의 일을 만난 어머니와 야곱은 허둥대며 도피 계획을 세웠고 도피처로 어머니의 오빠인 외삼촌 라반의 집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야반 도주를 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도주 중에 오늘의 사건을 만난 것입니다. 야반 도주를 해야 할 만큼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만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13절로부터 15절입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세상에 야곱이 이 말씀을 들은 것은 꿈속에서였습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야곱이 고백한 것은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였습니다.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야곱이 생각했던 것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였고 어떻게 해야 도피처로 빨리 갈 수 있을까였습니다. 하나님을 떠올릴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절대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은 생각지도 못한 약속이었습니다. 사실 감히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상상을 한다 한들 자신의 잘못으로 벌어진 이 사태에 무슨 낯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이 엄청난 약속, 생명의 약속을 받은 그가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고백한 것은 바르게 깨달은 고백입니다. 야곱의 형편과 오늘의 급속한 변화로 인한 교회의 혼란과 위기의 형편은 빗댈 수 있다고 봅니다. 쓰나미급의 변화의 몰아침에 혼란과 위기를 만난 교회는 하나님을 떠올릴 여력이 없었던 야곱과 같이 여긴 어디, 나는 누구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야곱에게 하셨던 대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직 지구의 종말의 날도 주님의 재림의 날도 아니니 여전히 교회가 할 일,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이 있습니다. 야곱의 말처럼 내가 가는 길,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야곱과 같은 결심과 서원이 필요합니다. 20절에서 22절입니다. 야곱이 선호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렇습니다. 야곱은 자신과 평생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앞에 자신 또한 평생 하나님 앞에 살 것을 결심하고 이를 서원하였습니다. 이 결심은 주를 가까이 하겠다는 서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드린 서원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이전의 야곱이 없어진 것입니다. 자기 욕심과 의지로 살던 야곱은 침몰하고 전혀 다른 야곱, 즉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기로 결심하고 서원한 야곱으로의 재탄생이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은 야곱을 전혀 새로운 배, 구원선에 승선시키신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배, 야곱을 태우셨던 그 배는 또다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교회라는 배는 침몰하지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올바른 교회라는 배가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당신의 교회를 버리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버리신 적이 없으십니다. 주님의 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버리신 적이 없으십니다. 주님이 친히 속량하신 영혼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실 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는 야곱의 통한의 고백을 되풀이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대신 더욱더 주께 가까이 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단 한 번도 저희를 버리신 적이 없으신 주님, 주님께 전적으로 기대합니다. 주님께만 가까이 갑니다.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